열심히 해봅시다. 한 마리의 토끼를 사냥하겠다고. 아유, 겁이 나는걸. 스프린트네. 3픽, 4픽은 스프린트. 저 차고 하나 갖고. 아씨, 쏠걸. 슈팅 스타 이런 젠장. 어쭈. 손잡이였으면 죽었어. 오, 잘 피해. 잘 피하는데. 토라상. 일본인이 하나 있었는데, 얘가 일본인인가 보다. 어떻게 이겨야 되지? 차고 쪽에 있는데 저거로 돌리는 거야? 아, 되겠다. 막았다. 그래도 캠핑 위주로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역해 사운드가 왜 들리지? 예솔인가? 이 친구 뭐라는 거야? 에헤이. 왔어 벌써? 레드하드 빠졌고. 까비. 저거 줘야겠다.
살렸네. 아버지 끌고 가자. 아버지? 아이고, 걸자 그냥. 아, 까비! 까비. 너무 아쉽잖아. 시계가 있나 본데. 뭐야, 이거. 어쭈. 아, 이런, 제발, 깡통 차는 소리 좀, 제발. 아, 개오반데? 드는 거. 그럴 줄 알았지. 7에 안 떴지 말입니다. 필터 오케이, 필터, 너 뭐, 누가 좀 얘기 좀 해줘봐, 쟤한테. 아이, 초보 같은데 뭐, 씨, 이상하게 움직여. 초보가 아니구나. 아, 까비. 도끼각을 잘 모르네. 아, 이 사람 초보 아니지? 아, 잘못 봤네. 아이디 봤던 사람이구나. 와타시상. 어쭈. 여기서 한번 뜨고 싶다는 거야?
Dead Hard. 하지만 거긴 막혀있는 곳이라는 거. 뒤질 때 되셨는데? <laughs> 맛있어. 달달하구만. 맛있어. <laughs> 와타시상 타코야키 오이시데스. 여기서 죽었구나 얘가. 갈고리가 빠져있네. 여기 하나의 저 끝이야? 아, 갈고리 개 같은. 얘 어디 갔냐? 일로 몰아서 깜상을 차고 싶은데 깜상을 못 차겠다. 어허, 나 짧나? 아유, 맞았다. 아, 씨발, 왼쪽으로 갔네. 유리하거든요? 대충 쳐놓고 저기 깜상 <clears throat> 탄속은 곡사가 잘 안 되네. 저기다가 깜상 차러 가자. 여기다 걸자. 한 명 힐었고. 지키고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살렸잖아. 어디 갔냐 얘는.
후. 저 끝에 걸 주는 게 맞는데 안 보이네. 갈기. 모따시님이 살린 건가? 깜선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두 번째잖아. 다시 돌리네 저거. 짝집에 하나가 1픽이고. 실을 안하고 같이 돌리다가 절로 빠진 건가? 피처럼 남았네. 아씨, 그냥 평타 지르려다가 왜 우클릭을 했냐. 안 보이네. 힐 많이 했다. 아이, 안 되는데. 아니, 미션인데, 미션 한다 그랬지. 스택 쌓을 겸. 근데 이게, 산발전기에 내가 하면 개구 나가도 안 되는 거죠. 지풀해야 되는 거야? 산발전기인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요? 물어봤는데 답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매 판마다 다른 거는 내가 지금, 아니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내가 발전기를 일찍 다 잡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지풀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것이.